일단 팬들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같이 시합은 못 뛰지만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기세요. 이거 받아서 재밌어요. <laughs> 예쁘죠? 받았지롱. 네, 팬이 주고 갔지롱. 어디 갔어? 순천까지 왔네. 왜 왔냐고 물어봤어요. 대답은 못 들었어요. 너무 멀리 왔어. 미안하잖아요. How do you feel? Excited, even though I don't play, but I'm here. We are here to cheer for our teammates, for our team.
글씨로 입고 나왔습니다. 아이콘이고요. 메인 화면에 예쁜 그리고 우리 좋아하는 선수의 사인 받으시라고 제가 스타볼. 문지윤 18번 아웃사이드 히터 권민지. GS칼텍스 더블 센스 플레이 이원정.
따봉.
권민지. 권민지. 첫 번째 2세트 GS칼텍스가 가져갑니다. 서브 에이스 최은지. 다이렉트 킹. 뱅킹 이원정. 서브 에이스 GS칼텍스 승리. 순 선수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오늘 경기를 다섯 글자로 요약하자면?
다섯 글자요?
네.
다섯 글자요?
음악 한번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진짜 생각 안 나는 어떡해요? 아, 너무 잘했다.
강영.
잠깐만요. 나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감사합니다. 오늘
죄송해요. 생각이 안 나네요. 목적 곧 달성. <laughs> 목적 곧 달성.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안 말해줄 건데요. 이겨서 일단 너무 좋아요.
네, 장내 계신 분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기고 싶었는데 3대 0으로 이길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8월 10일 오후 3시 30분부터 여러분들의 많은 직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실 때 분실물 생기지 않게 잘 챙겨서.
이겨서 다행? 지영은 오늘 경기 5글자 요약한
오늘 경기요?
네.
저 오늘 경기 말고 앞으로의 목표를 얘기할게요.
아, 좋습니다.
우승 가보자. 어때요?
아, 네.
센스 쩔어.
<laughs> 순발력.
표정 뭐임?
<laughs> 바톤 터치.
언니들 최고. 가식적이야. 왜 저래?
세 글자 하면 안 돼요.
세 글자, 오케이, 좋습니다.
완전 짱.
<laughs>
아,
에이, 진부하다, 진부하다.
전 진부한 사람이에요. 키.
다섯 글자요?
네.
어, 예?
<laughs>
명화 언니 짱!
<laughs> 뭐냐.
오, 사회생활.
룸메, 룸메.
룸메, my 룸메. 아니, 세연이가 명관이라고 적었어요, 저. <laughs> 우리 잘했다. <laughs>
Good, 감사합니다.